수출입 컨테이너 비용 2024년 2월 부산항 기준. 해상운임 구성은 기본 운임의 BAF 플러스 CAF. 중국 수출 샹하이 27.4달러, 신강 30.3달러. 중국 수입 샹하이 202.5달러, 신강 229.8달러. 일본 수출 도쿄 요코하마 모두 111.4달러. 일본 수입 도쿄 요코하마 모두 275.9달러. 미국 수출 LA 롱비치 5,556.2달러, 뉴욕 7,427.6달러. 미국 수입 LA 568.6달러, 뉴욕은 626.4달러. 러시아 수출 상트페테르부르크 6,798.4달러, 보스토치니 3,181달러. 러시아 수입 상트페테르부르크 637.4달러, 보스토치니 627.3달러. 캐나다 수출 몬트리올 6,412.9달러, 밴쿠버 5,685.5달러. 캐나다 수입 몬트리올 648.8달러, 밴쿠버 878.2달러. 베트남 호치민 수출 211.8달러, 수입은 194.8달러. 함부르크 수출 4,198.6달러, 수입 695.6달러. 출처 한국관세물류협회 2024 수출입물류 리포트. 제작은 로이드 로지스틱스.